서강대 공연 잘하셨냐고.
아, 네, 잘 하고 돌아왔습니다.
또 럭비 옷 그런 거?
아,
그런 거 입고 한 걸 제가 또 봤죠.
맞아요. 뭐 저도 솔직히 그 축구복, 야구복인 것 같긴 한데 정확하지 않을 수가 있어가지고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되게 재밌게 잘 하고 왔습니다. 또 지한이가 이제 잘하고 오라고 응원도 해줬기 때문에 불 지르고 왔어요.
아주 멋있더라고요.
<laughs> 아, 봤어요?
네.
거짓말하지 마세요.
봤어요.
봤어요?
그 못 들어온 사람 챙겨주는 그런 짤도 봤는데.
보셨죠, 여러분들? 아, 이렇게 지한이가.
다 보진 못했는데 뭐요.
<laughs> 그래도 확실히 챙겨보니까 이렇게 당당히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재준이 남팬 많더라.
왜 너 댓글 보이냐? 남팬 많다고요? 제가요?
저 좋아해야 되나?
<laughs> 아니, 팬이 많이 생긴 건 좋은 거죠.
네.
예. 뭐, 아, <laughs> 그게 그렇게도 될 수가 있군요.
Maybe.
Maybe?
음.
뭐야. 지금 눈빛이 약간 불타고 있는데. <laughs> 자기야, 축하해 줄 수 있는 그런 거잖아.
음. 아. 아, 그럼.
어.
자기야, 너무 축하해. Unbelievable.
<laughs> 아닌 것 같은데?
음.
<laughs> 예.